세상을 구하고 싶다. 그래서 인정받고 싶다. 이게 남자들의 판타지라는 거죠. 여자들은 남자를 꼬시고 싶으면. 안녕하세요, 설탕이들 백설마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제 채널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꼭 한번 보셨으면 하는 내용들을 담은 영상입니다. 예전에 제가 여자들의 인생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어릴 때는 아무리 남자처럼 똑같이 교육을 받고 자라더라도 결혼하는 순간, 그리고 아기를 낳는 순간 거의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주 양육자가 되어버린다. 그때 정말 많은 여자분들이 멘붕을 느낀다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댓글에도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아, 정말 한 번도 그런 모순적인 상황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 이런 댓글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우리들은 누구나 아기를 낳는 그 순간에 주 양육자가 될지 주 부양자가 될지를 선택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많은 남자분들은 자기가 평생 주 부양자가 되는 현실에 대해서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한치의 의심 없이 그 현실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그걸 그냥 받아들이십니다. 근데 여자분들은 어릴 때부터 남자들이랑 똑같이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주 부양자로서의 삶을 생각을 하면서 평생 살아왔단 말이죠. 남자들이랑 똑같이. 근데 이제 결혼하고 아기를 낳는 그 순간 느닷없이 어, 맞네, 나 엄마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주 양육자가 돼야 되는 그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모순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릴 때는 그런 순간이 마치 영원히 오지 않을 것처럼 교육을 받았다는 거죠. 혹은 어머님들로부터 그 순간을 최대한 뒤로 미뤄라. 그러니까 결혼을 최대한 늦게 해라. 아기를 늦게 낳으면 된다. 뭐 이런 논조로 우리 세대를 키우신 어머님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또 영상에서 드렸던 말씀이 결혼과 임신과 출산, 양육이 우리 딸들에게 유해한 일이었으면 이건 최대한 늦게 해라가 아니라 그냥 영원히 하지 마라 라고 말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근데 왜 많은 어머님들이 그냥 무작정 최대한 늦게 해라 이런 식으로만 말씀을 하셨을까. 거기에 대해서 제 솔직한 생각에는 그냥 뭐 별 생각이 없었다라기보다는 그걸 그렇게까지 너무너무 깊게 혹은 너무너무 길게까지는 생각을 안 하셨던 것 같아요. 그냥 이게 되게 힘드니까 최대한 미뤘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그걸 또 아예 안 하기에는 남들 보기에 좀 그렇지 않나. 굉장히 양가 감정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되게 힘든 일인데 또 아기 키우는 게 좋은 기억도 있으니까 그거를 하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있으시고, 아니면은 솔직히 아기도 낳지 마라, 결혼도 하지 마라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셨어요. 저희 세대 때는. 그래서 그런 무의식의 기저들은 또 어디서 나오게 된 걸까 이런 생각도 제가 해봤고, 덕분에 지금 우리나라 결혼율, 출산율이 박살난 것까지 제 의식의 흐름을 연결시켜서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그러면 이런 현 시국에 지금 우리 한국의 이십, 삼십 대 여자, 남자분들은 어떤 생각을 해봐야 되는지도 같이 마무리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뭐 사회학 전공자도 아니고요. 저는 그냥 공대 나온 서른여섯 살 생각이 많은 애 둘 가진 아줌마예요. 그래서 저 아줌마가 저런 생각을 하는구나, 그냥 그런 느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요, 우리 여자들이 남자의 삶이 선이고 여자의 삶은 악이다, 이런 식으로 무의식적으로 교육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빠른 팔십팔, 그래서 공육 학번인데 대략 팔십오 년생 정도부터는 그런 비슷한 교육의 결을 받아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윗세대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 한 팔십오 년생이면은 지금 딱 마흔 살쯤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세대 때는 엄마들이 집안일을 잘 못하게 했어요. 뭐 집안마다 다 분위기는 다르겠지만 제 주변에는 그런 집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아들한테도 절대 죽어도 집안일을 잘 안 시키시죠. 근데 이제 저희 세대 때는 딸내미들한테도 집안일을 하지 마라. 너는 이런 거 하지 마. 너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는 결혼하고 나서 그때부터 해도 돼. 그때부터 뭐 실컷 지겹게 죽을 때까지 하게 될 거야. 그러면서 되게 못하게 했어요. 그럴 때 이제 제가 느끼는 감정은 마치 어머님들이 자신을 시녀처럼 희생하는 포지션인 것처럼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이, 아니 우리가 태어나서 그 어린 시절에는 진짜 공주님처럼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크다가 결혼하자마자 갑자기 시녀의 삶으로 나락을 해서 죽을 때까지 손에 물 묻히고 살아야 되는 게 우리 여자들의 운명인가? 인생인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집안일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이 생기게 됐다는 거죠. 왜냐? 어머님들이 그 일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들이 있으셨겠죠. 그래서 최대한 결혼을 늦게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전업주부들이 해야 되는 집안일들, 그리고 뭐 출산, 육아 이런 거는 다 험한 일이니까, 안 좋은 일이니까 다 일단 최대한 미룰 수 있을 만큼 미루면 좋다, 이런 논조의 교육을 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전통적인 여자의 삶을 악으로 규정 지었기 때문에 결혼 전까지는 최대한 선의 영역에 있는, 그러니까 남자들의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으로 어머님들은 이제 사랑하는 마음으로 딸도 아들이랑 똑같이 그렇게 키운 거죠. 근데 너무 이상한 거예요. 내가 아무리 아무리 남자처럼 커도 결혼하는 순간 그렇게 손에 물 묻히는 시녀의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어릴 때에 아무리 그렇게 공주처럼 커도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 왜냐면 결혼 후의 삶이 훨씬 더 몇 배는 길잖아. 몇십 년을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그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근데 저희 어머님은 그래도 최대한 빨리 결혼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파였는데 그게 진짜 좀 특이 케이스였고, 다른 집 어머님들은 거의 다 뭐 늦게 해라, 아니면 뭐 하지 마라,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저는 이게 가성비가 똥망인 것 같고, 어, 좀 너무 논리적으로 이상한 거야. 남자처럼 교육받다가 결혼하는 순간 우리가 여자로 트랜스젠더가 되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우리 세대 어머님들은 우리한테 워킹맘이 되기를 요구하셨어요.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남자 일도 똑같이 하다가 결혼하는 순간 이제 여자 일까지 보태서 둘 다 하래. 어, 남자 일도 여자 일도 둘 다 해야 된대. 아빠도 되고 엄마도 돼야 된대. 와, 골 때리죠. 그러니까 여자들이 결혼을 하기 싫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 전에는 남자처럼 살다가 결혼 후에는 여자 일까지 보태서 하라고 하는 게, 아니, 그 전부터 내가 집안일을 배운 것도 아닌데 갑자기 그런 상황에 떠밀리는 게 이상하고 가성비도 안 맞는 것 같고, 저는 진짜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사실 제가 첫 직장에 들어갔을 때도 똑같은 심정이었어요. 대학에서 배운 게 너무 소용없는 <laughs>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제가 초, 중, 고, 대 십 년 동안 학교에서 배운 게 다 뭐였나. 물론 그게 학교를 다닐 때 예상을 어느 정도 했지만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결혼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석박사까지 다 한 여자들도 아기를 낳는 순간 그냥 애엄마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가성비가 이게 맞나, 정말 황당하다는 생각이 계속 있었어요. 그렇게 된 이유가 우리 세대의 어머님들이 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뭐 초졸이 됐다거나 아니면 중졸, 고졸로 끝나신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또 여자라는 이유로 아기를 낳고 나서 경력 단절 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니까 거기에 대해서 되게 한이 맺히신 게 아닌가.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자신도 모르게 전통적인 여자들의 삶, 주 양육자의 삶은 악이고 전통적 남자들의 삶, 주 부양자의 삶이 선이다. 그쪽이 더 가치가 있는 일이다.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나의 사랑하는 딸은 최대한 아들처럼 똑같이 키워야지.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는 그때는 글쎄요, 아 모르겠고, 아 일단 최대한 늦게 결혼하라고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laughs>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우리 아들, 딸들의 무의식을 만들어주는 요소들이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중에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가 아빠의 경제력과 엄마의 어휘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중에서도 딸들은 훨씬 더 심각하게 엄마의 어휘력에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남자의 삶, 주 부양자의 삶은 선이고 더 가치가 있는 일이고, 전통적인 여자의 삶, 주 양육자의 삶은 악이다. 무가치하고 무쓸모하다. 가치가 좀 낮은 일이다. 이런 무의식이 우리한테도 같이 생기게 된 거죠. 근데 결국 우리가 결혼을 해서 여자들이 주 양육자가 된다는 사실은 불가항력적이었다. 운명 같은 거죠. 근데 이 얘기를 들으시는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아니 그러면은 여자가 나가서 일해, 우리가 애기 키울게 라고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막상 남자들은 그 바깥 사회의 일원이 되지 못하는 거를 정말 힘들어합니다. 되게 힘들어하고 견디지 못하고, 왜냐하면 본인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불안감이 좀 덜한 것 같아요. 근데 집안에 있게 되면은 정확하게 나의 위치를 절대 알 수가 없잖아요. 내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 사람인지 거기에 대해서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 전혀 없기 때문에 바깥에 나가서 내가 어느 정도 레벨의 사람인지, 내가 얼마를 벌 수 있는 사람인지 그거를 모르면 되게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영화 인턴 앤 해서웨이 님께서 나오셨는데 그분이 영화에서 씨이오로 나오시고 남편분이 집에서 이제 집안일을 하셨는데 결국에는 약간 배드 엔딩처럼 돼버렸어요. 그걸 보면서 아, 되게 여자들이 남자랑 똑같이 교육을 받고 주 부양자가 되어봤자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정말 뼈저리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여자들은 어떤 인생을 선택을 하는 것이 가성비가 좋은 것인가. 또 두 번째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구십오 년생들부터는 이제 남학생들이 갑자기 학교에서 골칫덩어리 취급을 받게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 세대 때는 초등학교 때 반에서 번호를 셀 때 일단 일 번부터는 남자들이 번호를 부여받았어요. 그러니까 앞번호는 다 이제 남자들이었고 남학생들 번호가 끝나면 그 뒤에 이제 여학생들 번호가 시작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선남 후녀 시스템이었던 거예요. 이게 그냥 아무 이유가 없이 남자를 앞에 서게 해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남자애들이 만약에 여자애들한테 뭘 좀 잘못을 해도 선생님들이 남자애니까 그럴 수 있지, 부모님들도 원래 뭐 좋아하면 그렇게 괴롭히고 그러는 거야, 뭐 남자애들은 원래 그래, 뭐 이런 식으로 남자애들이 뭘 잘못해도 좀 유야무야하게 넘어가는 게 있었어요. 조금 남자애들을 이해해주는 그런 문화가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이천오 년부터는 반에서 번호를 매길 때 선남 후녀 시스템이 성차별이라고 인권위에서 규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좀 학교에서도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는 거죠. 아무 이유 없이 남자애들을 앞에 서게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문제가 있다. 그래서 점점점 구십 년대생들부터는 학교의 분위기가 남자애들을 더 이상 예전처럼 강하게 배려를 하지 않고 얌전한 여자애들을 조금 더 칭찬을 해주는 그런 분위기로 바뀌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우리 세대처럼 남자애들의 그런 과격한 행위들을 특별히 더 봐주는 일들이 많이 줄어들었을 거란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남학생들이 학교에서 받는 이미지가 그런 과격한 행동을 하는 것은 악으로 규정받고 얌전하게 말 잘 듣는 여자아이들의 행동 방식이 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학교에서는 사회화시킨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한국뿐만이 아니라 많은 선진국들이 학교가 이런 분위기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선생님들도 여자 선생님들의 비율이 점차적으로 많이 올라가서 여자 선생님들도 더 이상 남학생들의 그런 격한 행동들을 이해해주지 않고 특별히 더 배려해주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말 잘 듣는 여자애들을 더 감싸게 되는 분위기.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사회가 가정에서는 여자아이들을 조금 더 드세게 교육을 시키고 그 예전보다는 학교에서 남자애들을 조금 더 얌전하게 눌러서 교육을 시키는 분위기로 점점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뭐 가정에서든 학교에서든 사회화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연애와 결혼 문화에 관심이 많은 방구석 유튜버인 제 눈에는 이런 교육들이 의도치 않게 어떻게 보면 중성화 교육이라고도 볼 수 있지 않나. 그러다 보니 사실 태생적으로 극알파남으로 태어났다거나 극알파녀로 태어난 매력이 엄청 강한 남녀들은 여전히 강한 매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게 아닌 뭐 평범한 남자분들, 평범한 여자분들은 이제 좀 많이 중성화가 돼서 서로서로 매력을 느끼는 게 좀 덜해진 거 아닐까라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 이야기의 결론은, 첫 번째는 여자분들은 여러분이 나중에 언젠가 아기를 낳는 계획이 있으시다면, 아기를 낳으면 어차피 여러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주 양육자가 될 것이라는 거, 그 사실을 좀 미리 아셨으면 좋겠고, 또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여러분이 여러분보다 연봉이 높은 남자를 선택을 하니까 그쪽이 주 부양자가 되고 여러분들은 주 양육자가 될 확률이 높다. 그리고 태생적으로 여자가 아기를 구 개월 이상 배에 데리고 있다가 낳았기 때문에 얘를 자기 몸에서 떼놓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게 호르몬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 수밖에 없어서 주 양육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보니까 모성애나 부성애가 애를 낳는다고 바로 팍 생기진 않거든요. 근데 여자들은 첫 아기를 낳자마자 그 극도의 불안감이 같이 딸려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애 옆에서 좀 안 떨어지려고 하는 성향들이 있고, 남자분들은 부성애가 생각보다 늦게 생겨요. 왜냐하면 자기 신체적인 어떤 호르몬 변화가 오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생각보다 늦게 옵니다. 한 돌잔치 끝나야 그제서야 빼도 박도 못하게 내가 아빠구나 이런 걸 받아들이고, 여자애들은 낳자마자 아 내가 엄마다 라는 그 책임감, 중압감 그런 것 때문에 엄청 예민해지기 때문에 애기한테서 떨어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연봉 차이도 있고 그런 호르몬의 차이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 양육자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렇다고 해서 또 경력 단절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일자리는 나중에 어차피 또 찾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주부양자 수준의 일자리가 아니라는 것 뿐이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주양육자라는 타이틀이 있잖아요. 근데 많은 여자분들이 주부양자 수준의 일자리를 갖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필요 이상으로 비참해지는 이유는, 우리가 어릴 때는 마치 주부양자가 될 것처럼 사회에서도 가정에서도 너무 똑같이 <laughs> 교육을 받아갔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할머니 세대들이 우리 뭐 아빠 세대를 보면서 어, 야, 너 부엌 들어가면 고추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세대 여자애들도 어머니들이 굉장히 집안일에 손을 못 대게 했거든요. 그래서 여자친구들이 집안일에 손대면 죽는 것처럼 공포감을 느끼는 애들이 많습니다. 마치 집안일에 손을 대는 순간 내가 되게 무가치해지고 무쓸모해지고 어쨌든 내 가치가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는 여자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집안일 하셔도 됩니다. 괜찮아요. 안 죽어요. 우리 여자가 대학 나와서 전업주부가 되어도 괜찮습니다. 우리 엄마들이 귀한 딸, 귀한 아들에게 집안일을 시키는 걸 싫어한다라는 그 프레임 자체가 집안일은 귀한 일이 아니고 마치 천한 일, 가치가 낮은 일, 바깥 일에 비해서는 무쓸모한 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아니잖아요. 진짜 진짜 중요한 일이거든요. 이 집안의 컨디션을 일정하게 쾌적하게 만드는 건 진짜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야지만 바깥에서 일하는 아빠나 바깥에서 공부하고 오는 아이들이 훨씬 더 최적의 효율을 내고 들어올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전업주부이신 분들은 내가 호텔리어로 취직했다라는 심정으로 좀 프로페셔널한 마음을 가지고 집안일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의 인생이 선이고 여자의 인생이 악이고, 그리고 주 양육자의 삶이 악이고 주 부양자의 삶이 선이고, 또 에너지가 끌어넘치는 남학생들이 악으로 규정되고 얌전한 여학생들이 선으로 칭찬받는 것, 이렇게 한 가지는 선, 한 가지는 악, 이런 수직적인 생각 구조에서 벗어나서 우리는 음양의 조화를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수직적인 개념 구조가 아니라 원형적인 개념 구조를 가지는 거죠. 어, 순환하는 이 음양 구조. 그래서 하나는 가치가 있고 하나는 그보다 덜 가치가 있는 무가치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둘 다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결혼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결혼이야말로 진짜 음양의 조화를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직적인 생각은 우리가 회사에 취직할 때, 그럴 때 하셔야 되는 거죠. 왜냐, 거기는 군대 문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사에게 이렇게 종속되는 기관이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상사가 신입 직원들보다 연봉이 더 높고 그런 수직적인 구조지만, 가정이라는 곳은 그런 수직적인 문화, 가부장적이라던가 아니면 가모장적이라던가 그런 곳이 아니라 원형적인 에너지의 흐름, 음양의 조화를 생각해서 이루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시스템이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해드리고 싶었던 이야기는 어, 워킹맘이 되기로 선택하신 분들은 또 회사와 육아 중에서도 우선순위를 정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 둘 중에 후순위로 선택한 거에 대해서는 그쪽한테서 욕먹는 거에 대해서 너무 좀 치욕스럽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만약 여러분이 육아를 일 등으로 생각을 하셨다면 이 등으로 생각을 한 회사 사람들한테 욕을 먹는 거는 그냥 당연하다. 이건 어쩔 수 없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다. 이렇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안 잘리고 있으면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회사에 다니시는 거죠. 그러니까 회사 사람들한테 욕먹는 거에 대해서 너무 자책감, 자괴감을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회사 사람들 중에서 회사를 일 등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회사를 이 등으로는 그 사람들을 욕하면서 자기 자존감을 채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게 옳다는 게 아니고 높은 확률로 자연 발생할 수밖에 없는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회사를 일 등으로 놓으셨다. 그러면 여러분의 이세가 불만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에 너무 애기한테 미안해 미안해 어, 엄마가 다 잘못했어 이런 식으로 빌빌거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내가 뭐 돈 버느라 그렇다 이렇게 당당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그 대신 여러분의 이세한테는 또 마찬가지로 너무 과한 어떤 기대를 한다기보다는 학교에 제때 나가고 집에 제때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크게 감사하다. 오늘도 집에 들어왔구나. 감사합니다. 이세에게 이런 감사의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또 꺼내고 싶었던 이유가 많은 삼십 대 여자분들이 전업주부는 또 전업주부대로 또 워킹맘은 워킹맘대로 회사나 혹은 이세에 대한 죄책감을 가지고 있어요. 뭘 선택해도 다 똑같다는 말이야. 근데 안 그랬으면 좋겠다. 전업주부도 워킹맘도 그 어느 쪽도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니다. 그냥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걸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다. 전업주부가 될지 아니면 회사가 더 중요한 워킹맘이 될지 아기가 더 중요한 워킹맘이 되실지 세 개 중에 하나 딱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이십 대 분들도 미리미리 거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막상 아기를 낳고 그때 멘붕이 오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선택한 다음에는 당당해지셨으면 좋겠다. 그게 여러분한테도 그리고 여러분 이세한테도 가장 좋은 태도가 되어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해드리고 싶었던 이야기는 우리가 아무리 뭐 중성화 교육, 양성화 교육, 선진화 교육을 받았더라도 여전히 이성을 꼬실 때 결국에는 공주 대접, 영웅 대접 해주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다. 왜냐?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본능적으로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자를 꼬실 때는 공주 대접을 해주시면 좋고요. 남자를 꼬실 때는 영웅 대접 해주세요. 전 세계적으로 남자들이 많이 보는 애니메이션이든 영화든 어쨌든 진짜 인기가 제일 많다. 요런 것들을 보면은 결국에는 그 남자 주인공이 이 세상을 구한다. 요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을 구하고 싶다. 그래서 인정받고 싶다. 이게 남자들의 판타지라는 거죠. 여자들은 남자를 꼬시고 싶으면 딱 그 사람이 깰 수 있을 것 같은 그 수준의 퀘스트를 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에 그냥 제일 간단한 예가 어, 여자애들은 키가 작으니까 저 높이 있는 거 저거 좀 꺼내줘 하는 거예요. 그게 딱 그 남자가 깰 수 있는 퀘스트. 만약에 키가 그냥 보통인 사람한테 너무 높은 거 꺼내달라고 하면은 굉장히 절망스럽겠죠. 창피하겠죠. 그게 아니라 딱 그 남자가 깰 수 있는 수준의 퀘스트만 한 번씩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남자가 그 퀘스트를 깨고 나면 엄청나게 감동한 표정을 보여주면 끝이에요. 그러면은 나중에 그 퀘스트 난이도가 점점점 어려워져도 그 남자는 계속해서 도전해 보고 싶습니다. 왜냐? 감동한 여자의 얼굴을 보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여자를 꼬실 때는 내가 너를 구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요런 뉘앙스. 그리고 여자가 남자를 꼬실 때는 너의 존재 자체가 나에게는 구원이다. 이런 뉘앙스로 접근을 하시면 좋습니다. 구해줘라는 뉘앙스가 옛날에는 되게 먹혔는데 요새는 진짜 다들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남자들도 그런 뉘앙스는 좀 부담스러워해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너의 존재 자체가 나에게는 구원이다. 요런 뉘앙스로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서 많은 남자분들이 자꾸 남자들 속마음 이런 데 까놓지 마라 이렇게 <laughs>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남자를 속여라, 뒤통수를 쳐라 이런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여자분들에게 제가 생각하는 남자 심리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남자의 심리는 이런 이런 거니까 옆에서 이런 거를 이해해주고 배려를 해주면 남자친구랑 남편이랑 평생 사이좋게 잘 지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의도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한 구십 년대생부터는 남자친구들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진짜 결혼 생각이, 결혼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신 것 같고, 또 여자분들 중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진짜 나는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으실 것 같아요. 결혼 생각을 정말 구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따지면 남녀 비율이 일 대 이 정도 될 것 같다. 그러니까 그만큼 결혼 생각 있는 남자분들이 훨씬 더 숫자가 적기 때문에 결혼 적령기에 들어선 여자분들은 남자친구를 딱 보면 이제 좀 아실 거예요. 이 친구가 결혼 생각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 건지 그거를 좀 빨리빨리 캐치를 하시고, 없다 싶으면은 빨리 포기를 하시고 남자를 새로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해드리고 싶었던 이야기가, 많은 결혼 적령기의 여자분들이 거기에 되게 크게 상처를 받습니다. 아, 내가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결혼 생각이 결국에는 없었구나라는 걸 깨달으면은 당연히 상처를 받죠. 내가 결혼할 정도로 매력이 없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해요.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애초에 결혼 생각이 있는 남자분들의 숫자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그 남자분은 여러분이 아니라 다른 여자를 사귀었어도 어, 마찬가지로 결혼 안 하고 그냥 그렇게 연애가 끝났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내가 매력이 없어서 이런 일이 벌어졌나 이런 자책감 <laughs> 가지지 마시고, 어차피 이 친구는 결혼 생각이 없는 남자인 것 같다. 그러면 내가 대상 선정을 잘못한 거죠. 어, 결혼 적령기에는 결혼 생각이 있는 남자친구를 빨리빨리 찾아서 선점을 해야 된 이런 얘기도 덧붙이면서 오늘의 제 의식의 흐름 이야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방구석 인류학자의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설바!